안녕하세요. 씨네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오늘의 빅스타는 영화 한낮의 피크닉의 권해효 배우와 함께합니다.
네, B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 한낮의 피크닉의 배우 권해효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캠핑장 오면 이렇게 할 일이 없냐?
엄마, 알았으니까 밥 먹고 하자. 밥 먹고.
아니 뭐 이거 해놓고 먹어야지.
아, 알았으니까 그 밥을 먹어야지 일을 하지.
다 커버린 아들과 딸, 틈만 나면 서로 삐죽대는 어머니와 아버지가 처음으로 가족 캠핑을 떠납니다.
너는 저러지 마라. 뭐가?
그러나 자식들 걱정, 돈 걱정으로 쌓였던 불만이 터져나오자
이거 봐, 이거 봐. 또 앞뒤 자르고 얘기하는 거 봐.
내가 평생 다 빠졌잖아.
니네 엄마가 괜히 이렇게
모처럼의 가족 캠핑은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죠.
왜 그래? 자꾸 놀러 와서 참 이상한 사람이. 왜 그래?
절친.
어, 신난다. 아빠는 좋다. 야. 어, 좋아. 너 그래도 임마 엄마가 임마 시킨 대로 임마 이게 크게 음악 틀면 안 돼. 캠핑장에 연탄 사는 사람이 어디냐?
미워하면서도 사랑하는 가족과의 예기치 못한 여행, 돌아오는길엔.
아, 바닷바람 좋다.
막막한 미래, 불안한 내일을 사는 청춘들의 여행, 대풍감.
바구이!
혼자라서 잘 참아서 괜찮을 줄 알았던 나를 찾아가는 여행, 내가 필요하면 전화해까지.
내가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나 지금 되게 힘들다고.
올여름 각기 다른 방식으로 떠나는 세 가지 빛깔 여행기, 영화 한낮의 피크닉이었습니다.
한낮의 피크닉은 그 작년 제사십사 회 서울 독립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돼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던 작품인데요. 이 가족 이야기를 다룬 돌아오는 길엔 출연을 하셨는데 어떻게 출연하게 되셨나요?
<laughs> 보통의 어, 배우가 영화 출연하는 경우는 이제 출연 제안을 받죠.
네.
<laughs> 어, 어떻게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서울 독립영화제가 발굴해왔던 감독들을 또 모셔서 세 분에게 작품을 의뢰했던 거고, 그 와중에 한편 저에게 제안이 왔었고 선뜻 가서 했었고, 삼 일 동안의 짧은 촬영 기간이었지만 되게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음,
<laughs> 그리고 또 옴니버스니까 좀 부담도 적고요. <laughs>
그럼 삼 일 동안 실제로 캠핑하듯이 배우들과 함께 하셨겠네요.
그런 역할들이 제일 편한 건, 제일 편한 건 현장에 있는 동안에 내 의상과 내 몸 상태에 신경을 안 써도 돼요. 대충 망가져 있으면 되니까요. <laughs> 술 먹고 널브러져 있거나 <laughs> 배고프면 라면 끓여 먹고 <laughs> 예, 목마르면 맥주 먹으면서 그냥 그 안에서 생활을 하면 되니까 그런 면에서 그런 스트레스는 전혀 없었던 뭐 어떤
음.
아빠도 아빠다.
그런 면에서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신난다. 아빠는 좋다. 야. 어, 좋아.
딱 한 번 간 그 캠핑에서 이 가족들 어떤 쌓인 울분이 이제 <laughs> 폭발하게 되는데요. 이 작품이 그 드러내고자 하는 어떤 그 이야기를 되게 좀 잘 담아내고 있는 장면이나 대사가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사실은 차 안에서의 장면들이 저는 네, 출발하고 돌아오는 순간에 이제 약간 수미상관처럼 이렇게 붙어있는 이 장면들이 마치 가족을 상징하는 것 같았어요.
아, 출발할 때. 예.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차 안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러니까 벗어날 수 없는 공간 속에 있는 이 네 명. 그리고 누군가에게 운전대를 맡겨야 되고 때로는 의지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묶여있는 공간, 뭐 그런 것들이 어쩌면 우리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사실 이 작품에서 뭐랄까, 어, 가장 이 관객들의 반응이 좀 컸을 것 같은 캐릭터가 바로 그 아버지 역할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영화를 보면서 약간 아들에게 조금 감정이입이 돼서 우리 아버지가 왜 저럴까?
음,
좀 왜 저때 저럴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아버지라는 캐릭터를 좀 어떻게 이해하고 시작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저에게 갖고 있는 역사는 돈, 돈에 헤프고 능력 없고 그 와중에 음, 옆집 아줌마랑은 또 이렇게 <laughs> 아내보다 훨씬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laughs> 그런 남자.
음,
근데 그냥 그 대사 속에 서 있는 그 상황에 열심히 집중하는 일 정도 말고는 특별히 뭘 위해 준비했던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안 하는 정도?
<laughs>
그 전날 과음을 해주는 정도?
음, 떠나기 직전에. <laughs> 그 실제로 저는 그 자연인으로서의 그 권해효라는 사람은 어떤 아버지일까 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제가 되려 궁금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아버지로 기억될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근데 나랑 잘 놀아주던 아빠 정도? 네.
저는 영화를 보면서 이 어머니 역을 하신 그 김금순 배우도 굉장히 좀 눈에 띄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기억하시는 분들은 사바하에서 오프닝 시퀀스에서의 그, 그 무당 역할로서
네. 네. 아, 이렇게 눈 주위를 거무칠하셨던.
에, 에, 굉장히 굉장히 무시무시한 느낌의 그, 그런 인물로 나오셨죠.
네. 음. 김금순 배우가 그 이번 작품에서
애가 애를 낳았다. 애가 애를 낳았어.
캠핑을 하고 있는 그 옆 부부에게 좀 약간 뭐 참견을 하는 모습이라던가 어머니처럼 이렇게 잔소리하는 모습들이 저는 굉장히 사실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음.
아이고, 엄마가 좀 조심하라 그러면 네, 알았습니다 그러면 되지.
이 영화 속에서의 어쩌면 엄마 아빠의 대화 이런 것들은 특별히 새롭거나 기가 막히게 재밌다거나 이 상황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것이 늘 들어왔던 그런 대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로 옆집 사는 어떤 아줌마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을까?
음.
그런 면에서는 좋은 배우였던 것 같죠. 네.
고마워.
그게 진짜 어려운 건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
돌아오는길엔 외에 이 대풍감과
너 지금 좀 와라. 네가 지금 와야 돼.
내가 필요할 땐 전화해 라는 그 두 작품에서 좀 어떤 공감 요소를 찾으셨는지 좀 여쭤보고 싶네요.
이 영화 세 편이 한낮의 피크닉이라고 하지만은 모두가 관계에 대한 이야기이지 않습니까? 그 관계가 누군가를 피곤하게 하고 어쩌면 평생 살아야 되는데 불구하고 왼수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이런 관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전 이 영화가 전혀 다른 세 가지 색깔이지만은 하나의 이렇게 흐름이 있다는 것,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필요할 때 전화해 <laughs> 이런 영화들은 어, 아주 재미있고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떤 위치인가, 나는 맨날 어떤 사람일까 한번 좀 고민하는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네.
예, 이번 순서는 주토피아 순서입니다. 저 주성철이 빅스타에 대해서 꼽은 키워드와 사진들을 가지고 보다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화면 주시죠.
주말에 어떻게 몇 시쯤 오실래요?
주말엔 안 봐주세요?
주말만이라도 좀 가족끼리 있어야죠.
가족이라기엔 좀 그렇죠, 목사님.
저 신부인데요.
나의 특별한 형제라는 작품에서 예, 책임의 집 박신부 역할로 이제 출연하셨는데요. 이십 년간 서로 의지해온 그 새와 동구를 격려하고 지원해주는 아주 따뜻한 신부인데요. 초반부의 정서를 꽉 잡는 그런 인물이었다고 예, 생각을 해요. 이번 작품에서는 이런 그 캐릭터 구축을 어떻게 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해버려요. 그럼 그게 음. 박신부겠죠. 예를 들면 레옹에서 뭐
I like these calm little moments before the storm. It reminds me of Beethoven.
게리 올드만이 했던, 만약에 우리는 태어나서 한 번도 게리 올드만 같은 혹은 뉴욕의 마약 형사 만나본 적도 없고 경찰서 한 번 가본 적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느 날 보면 아, 저런 형사가 있을 것 같아 라고 우린 믿고 보게 되죠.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신부 역시 우리가 생각하는 신부? 전혀 그에겐, 저에겐 중요한 게 아니었고 한 가지만 물어봤어요. 이 영화 몇, 몇 살짜리예요?
음.
담배 펴도 돼요? 그래서 담배를 물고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도 살아가는 사람이고 삶의 기쁨과 희노애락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죠.
술 좀 그만 드세요.
이게 내 영혼의 약이야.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나의 특별한 형제에서 박신부의 어떤 명대사들이 좀 기억에 남아요.
사람 말이야, 누구나 태어났으면 끝까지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는 거야.
전 그 대사 살짝 바꿔보니까요. 배우란 누구나 데뷔했으면 끝까지 연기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야 라는 식으로 좀 바꿔볼 수가 있더라고요.
어우, 무섭네요.
<laughs> 네, 중견 배우로서 이런 어떤 연기의 책임 같은 것도 조금 느끼시나요?
그러니까 뭐 제가 어떤 책임을 느낀다라기보다는 계속해서 마운드에서 공을 뿌리고 싶은 생각은 있죠. 승패의 두려움 없이 가운데다 직구를 계속 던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배우라는 직업으로 살아오면서 갖춰진 근육이 하나 있다면 잘 견디는 힘인 것 같아요. 그것이 시간이 됐던 때론 자기 감정이 됐던 그런 면에서는 그냥 잘 견뎌보려고요. <laughs>
네, 다음 주토피아는 권해효 배우의 또 다른 매력을 살펴볼 수 있는 작품을 골라봤습니다. 두 번째 화면 주시죠.
네, 사이비.
여러분은 여러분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여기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남루한 동네에 천국에 갈 사람들이 모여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오셨습니다.
권해효 배우의 독특한 필모그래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애니메이션 사이비인데요. 이 애니메이션 더빙이라고 하는 영역에는 그 당시 어떻게 도전하시게 됐던 건가요?
도전했다기보다는 역시 이렇게 어느 날 불림을 당했죠. <laughs> 독립영화제 개막작 영화로서 이렇게 뭐 나레이션으로 참가한 적은 있지만 애니메이션 더빙은 처음이었고요. 연상호 감독의 작품을 보여주면서
음,
이 작품의 새로운 신작을 할 건데
돼지는 말이야, 살면서 자기 살을 찌우는 게 유일한 행복이라고 생각할 거야.
정말 그 돼지의 왕이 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하고 싶다 라는 마음으로 했었고요. 근데 그 작업이 좀 한국에선 처음이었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뭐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하셨다고?
근데 다 물 건너간 얘기예요.
사이비 같은 경우는 작화 전에 시나리오를 가지고 배우들이 각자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미친 듯이 혼자 소리치고 할렐루야를 외치고 막 싸움질을 하면서 그렇게 녹음을 끝낸 것을 가지고 이어붙인 상태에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애니메이터들이 직접 작화를 해나갔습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좋았고요. 왜냐하면 어, 인물을 어떻게 그릴까를 고민할 때쯤에 배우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그림이 쉽게 떠오르고 진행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당시에 기자회견에서 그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예.
연기 인생 이십 년 만에 첫 악역이다.
<laughs> 세상에 인생에 살면서 자기 스스로가 악한 놈이라고 자평하는 놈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이 최경수 장로 역시 그렇게 접근했던 것 같아요.
자, 영선자매, 그 아까운 대학 후회할 거예요.
그냥 가장 부드러운 말투, 그냥 따뜻한 말투, 신뢰감을 주는 사람.
뭐 다 문제는 돈이라고 생각하겠죠.
그거 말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만 믿으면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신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저희 무비빅스타에서는 마지막으로 대놓고 피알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는데요. 단 제한 시간이 십삼 초에.
아, 대놓고 피하라는 거요?
예, 하나, 둘, 셋, 시작!
네. 이천십팔 년도 사십사 회 서울 독립영화제 개막작이었던 한낮의 피크닉이 드디어 관객 여러분께 찾아갑니다. 이번에 놓치면 보실 기회가 없을 겁니다. 꼭 극장에서 만나주십시오. 한낮의 피크닉입니다.
모든 정보들이 다 담겨 있네요. 예.
네.
<laughs>
어떻게 진행을 바꿀까요, 우리 다음에?
네, 오늘의 무비빅스타 한낮의 피크닉의 권해효 배우와 함께했는데요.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배우 권해효의 영화들 Btv에서 감상하세요.